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무대에 와- 올라와 보니까 생각보다 엄청 떨리네요. 어, 저는 음, 에이아이 면접 무엇이든 물어봐라는 주제로 발표를 준비를 했고요. 저는 지금 큐에이 파트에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발표를 진행하게 되면서 최현호 이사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이사님께서 제가 입사하게 된 스토리가 조금은 평범하지는 않은 것 같다고 하셔서 제가 어떻게 마이다스 아이티와 인연을 맺을 수 있었는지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십오 년도 시월에 군대를 제대를 하고 정신을 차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알바몬을 보던 중 마이다스 아이티의 큐에이 아르바이트를 보았고 그것이 눈에 띄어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요. 윤적, 윤석진 선임님과 면접을 본 후에 운이 좋게 바로 다음 주인 십일월부터 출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 군대를 전역하고 바로 일을 해서 그런지 무엇을 시켜줘도 재미가 있었고 열심히 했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한 네 달 동안 열심히 큐에이 업무를 하게 되었고 어느덧 시간이 흘러 학교에 복학할 시간이 되었었는데요. 어느 날은 신미영 수석님이 갑자기 행복회의실로 부르셔서 가보니 팀원들을 모두 불러놓아 그 상황에서 모험상이라는 상을 직접 만들어주셔서 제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고생했다고 해주셨는데요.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도 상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이때 마이다스 아이티에 대한 인상이 너무나 좋게 남았고 매번 학교 방학 때마다 아르바이트로 불러주셔서 두세 달씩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십오 년도부터 십칠 년도 팔월까지 한 십 개월 정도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요. 이제 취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서 사 학년이 돼서 마이다스 아이티에 입사 지원서를 내보았지만 아쉽게도 이렇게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낙심을 하던 중 이진규 선임님이 리딩코리아라는 박람회를 한다면서 현장에 오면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으니 한번 와보라고 하였고, 현장에 가서 그 당시 염현종 팀장님께서 면접을 잘 보-, 봐주셨고 다행히 저를 잘 알아봐 주셔서 약 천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뚫고 정식적으로 본사에서 면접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사에서는 고영현 상무님, 최현호 이사님, 그리고 정동진 실장님에게 저의 열정에 대해 얼-, 열정을 잘 어필을 한 결과 이천십구 년 일월에 공채 십삼 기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메일을 보면 지금도 가슴이 뛰는데요. 여러분들은 처음 입사를 할 당시에 이 메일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다짐이 들었나요? 저는 조금은 부끄럽지만 마이다스 아이티의 제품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을 행복하게 만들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발표를 해서 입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이 마음을 유지시키는 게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챗봇이라는 작은 시도를 통해 저의 꺼져가는 불씨를 다시 타오르게 만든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까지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저는 에이아이를 보는 지원자들이 응시 중에 궁금한 것이 있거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움을 주는 기술 지원 역할을 하고 있으며 챗봇을 개발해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에이아이 면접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이제는 마이다스 아이티의 구성원들이라면 에이아이 면접이 무엇이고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를 설명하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제 영상에 나오시는 분은 에스비에스 여자 기사부, 기자분이신데요. 직접 에이아이를 체험하고 싶다고 하셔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에이아이 면접은 지원자가 본인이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할 수 있다는 게 우선 큰 장점입니다. 컴퓨터에 웹카메라와 마이크가 있어야 합니다. 인공지능 면접관은 지원자의 외모는 보지 않지만 표정이나 태도를 분석하기 때문에 단정하게 입고 자세도 가다듬는 게 바람직합니다.
네, 이렇게 꼭 정장을 입을 필요는 없고요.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권혜리라고 합니다. 영업 마케팅 분야에 지원했습니다.
본인 확인과 간단한 자기소개 후에 신속하게 답해야 하는 설문과 몇 가지 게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게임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표정에서 기분을 파악하기처럼 사실상 정답이 없는 게임이 절반 이상인데 응시자의 무의식에서 생각과 행동의 패턴을 읽어내기 위한 겁니다. 게임을 통해 지원자의 특징과 태도를 파악한 에이아이는 이를 바탕으로 개인 맞춤형 심화 질문을 던집니다.
제가 좀 더 과제를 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기자를 승부욕이 강한 사람으로 판단한 에이아이 면접관은 주로 동료와 업무 협조를 잘할 수 있을지 물었습니다.
이렇게 응답한 내용을 기반으로 한 번 더 질문을 해주게 됩니다.
면접으로 발견하기 어려운 부분들, 잠재되어 있는 역량, 그 패턴을 찾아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솔루션인 거고요.
네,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정동진 실장님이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요. 현재 제가 속한 마이다스 아이티의 웹솔루션 그룹에서는 모두가 지원자들을 위해서 밤낮으로 치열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용 시장에서도 그 열기를 느끼고 있고 에이아이 면접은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더라도 에이아이 면접을 잘 볼 수 있는 방법들을 말하고 있고 모든 지원자들은 에이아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길거리를 걷다 보면 고객사가 아닌 곳을 찾기 힘들 정도로 고객사가 많이 늘어나게 되었고, 에이아이를 채택하거나 시범 도입한 기업은 현재까지 약 칠백 사 정도가 되며 연말 정도가 되면 약 천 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에 따라 지금까지 에이아이를 응시한 지원자들도 약 십만 명이 되는데요. 연말 정도가 되면 이십만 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는 길거리를 걷다 보면 어? 우리 고객사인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고객사가 저희 제품을 사용하는 것처럼 저도 통신사 엘지 유플러스를 쓰고 있고 간식은 초코파이만 먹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는 야놀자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사업이 잘 되면서 제가 속해 있던 고객가치팀은 매반기 백 퍼센트 이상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고, 십팔 년도에는 전사 매출 천억을 달성하는 데에 큰 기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매분기 매출 성장률은 칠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으며, 이번 하반기에는 매출뿐만 아니라 성장률도 백 퍼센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사가 많아짐에 따라 매출도 늘어나고 인지도도 좋아져서 모두가 좋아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담당하는 기술 지원 담당자들은 꼭 웃을 수 있는 상황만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 면접은 고객사들이 많아져서 지원자들이 십만 명이 사용할 정도로 인지도가 높아졌지만, 기술 지원 담당자는 두 명에서 이 십만 명이 되는 지원자들에게 도움을 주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끔씩은 예상치 못한 상황도 발생하여 고민을 해야 하는 일들도 생겼고, 적합한 답변을 찾지 못하여 난처한 상황이 생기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질문, 문제들도 있었지만 가끔은 재미있는 질문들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온라인 면접 어떤, 어떤 지원자분이 복장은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셔서 꼭 정장을 입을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자신이 입은 옷을 보여주시면서 이 옷 입어도 되냐고 물어보시기도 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가끔씩은 웃으면서 하기도 하였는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건 지원자 입장에서는 옷차림에 대해서조차 잘 보이고 싶던 지원자의 절박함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원자 입장에서는 처음 보는 에이아이 면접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고 조금이라도 점수를 더 잘 받고 싶어 질문을 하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원자분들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궁금한 내용들에 대해 문의를 주셨고, 기술 지원 담당자는 지원자들이 궁금해하는 것이 있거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지원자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문의량이 많아져서 답변을 진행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영업 담당자도 같이 답변을 진행을 하였지만 하루에는 많게는 이삼백 건씩, 적게는 백 건씩 문의가 오다 보니 문의량을 감당하기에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원자분들은 담당자의 답변을 기다리는 시간이 늘어나게 됐고, 지원자의 불만은 점점 더 높아지게 됐습니다. 이 이름 옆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문의가 왔었던 부분인데요. 한 1시간 정도만 비워도 이렇게 문의가 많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문의에 대해서 스스로 답변을 얻어갈 수 있도록 자주 묻는 질문을 게시를 해서 에프에이큐를 통해 스스로 질문에 대해 답변을 얻어갈수록 하였지만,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관리자에서는 최대 열 가지로 제한되어 있었고 열 개로는 모든 질문에 대해 답변을 제공해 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답변을 늦게 하더라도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서는 엑셀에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고 템플릿화하여 빠르게 제공해 주고자 하였지만, 이 역시나 문의 내용을 보고 가장 적합한 답변을 찾는 데에는 시간이 소요가 되었고, 무엇보다 고객사가 늘어남에 따라 문의량이 많아져서 기술 지원 담당자도 영업 담당자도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열심히 하고 싶었지만 모두가 지쳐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도 좋았지만 일을 줄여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느 날은 화장실에 갔는데 갑자기 어지럽더니 코피가 나는 겁니다. 별 생각 없이 코에 휴지를 꽂고 용모를 해결하고 나와서 빨리 밀린 업무를 처리하며 하루를 마무리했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이 들면서 이렇게 저도 힘들지만 주변 동료들이 힘들어하는 게 안타까웠고, 우리도 힘들지만 에이아이를 보는 지원자들도 점점 에이아이 면접을 어려워하고 응시 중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불만이 높아지는 상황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제가 다시 힘들어지는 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앞으로는 답변을 효율적으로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불필요한 업무를 없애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측에 문의를 해서 방법을 찾아보기 위해 플러스 친구에 들어갔는데요. 옆에 있는 에이피아이형 방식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무엇인지 자세히 확인을 해보았더니 무제한으로 에프에이큐를 설정을 할 수 있었고 자동으로 답변을 해주는 챗봇을 구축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이피아이형을 활용을 해서 챗봇을 개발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느 정도 조사를 해보았더니 다행히도 구글에서는 Dialogflow라는 기술을 제공해주고 있었습니다. Dialogflow는 입력받은 문장을 분석 후 가장 연관성이 높은 답변을 찾아주게 되어 챗봇을 구축함에 적합한 기술이었습니다. 그래서 Dialogflow를 활용을 해서 지원자 입장에서 가장 접근성이 편리한 플러스 친구의 챗봇을 구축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해본 내용에 대해서 그 당시 아르바이트를 하던 신민우 담당님에게 얘기를 했을 때 가능할 것 같다는 의견이 모아지게 되었고, 그 당시 파트장님이던 이종백 팀장님에게 직접 챗봇을 만들어서 서비스를 해보고 싶다고 했을 때에도 너가 그것을 할 수, 그것을 할 수 없는 일이야, 혹은 너가 어떻게 하려고 라고 말씀을 하시기보다는 저를 신뢰해 주시며 챗봇을 구축하는 데에 비용이 드는 부분에 대해서 아낌없이 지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처음 고객사에 서비스를 하는 것이다 보니 해당 고객사를 담당하고 있는 김성수 파트장님도 불안하셨을 텐데 오히려 저를 신뢰해 주시고 고객사를 설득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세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신민호 담당님과 약 두 달 동안 챗봇을 기획하고 설계를 하면서 챗봇을 관리하는 Dialogflow의 관리자 페이지를 사용법을 익히고 예상되는 질문들에 대해 업로드를 하였고, 에이피아이를 개발해서 다양한 시행착오를 겪은 결과 십구 년 일월에 처음으로 세상에 나오게 된 챗봇을 활용을 해서 실제 서비스를 진행하며 성공적으로 일동제약에서 십구 년도 상반기 채용을 진행할 수 있었고, 이제는 오십여 개의 기업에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가 왜 이렇게 많냐?
아, 이렇게 만들어진 챗봇에 대해 동영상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그러게요. 아, 선생님 근데 저 좀 화장실 좀 가도 될까요?
야, 안 돼. 좀 이따가.
아, 진짜 좀 쌀 것 같은데.
야, 나는 십 분 전에 참았어. 아, 아. 야, 내가 먼저 갔다 올게.
아,
예, 이렇게 혼자 남겨졌습니다.
아, 쌀 것 같다 진짜. 아, 혹시 아 좀 누가 좀 대신 좀 봐줄 수 있나요? 아씨 모르겠다. 아,
어, 이제 아무도 답변이 없죠.
이렇게 챗봇에 질문을 했을 때 바로 답변을 줄 수 있는 화면입니다. 아주 마지막까지 챗봇이 답변을 해줍니다.
아, 큰일 났다. 아, 많이 쌓였겠지? 어? 뭐야? 오, 씨, 챗봇이 다 했네.
<laughs> 네, 이렇게 만들어진 챗봇은 현재까지 약 오십여 개의 기업에서 만 팔천 건 정도의 문의를 받게 되었고, 이 중 만 육천 건 정도를 답변을 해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지원자분들도 빠른 답변과 자세한 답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챗봇이 미숙했지만 지원자들의 질문을 학습을 하면서 점차 하나하나 큰 고객사에서 에이아이 면접이 마무리되었고, 지금은 국민은행과 육군 그리고 현대 등 누구나 들으면 알 법한 기업과 기관들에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에이아이 면접을 진행을 할 때 없으면 안 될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챗봇을 만듦으로써 이전에 비해 기술 지원 담당자는 문의 데이터 분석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영업 담당자는 좀 더 영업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객사에서도 이전보다 채용 과정에서 많은 지원자들에게 공정한 기회를 주는 것에 대해 가치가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접-, 모두를 위해 일을 하고 다들 재미있게 일을 하다 보니 매출 목표 백 퍼센트를 달성할 수 있었고, 이에 따라 우수 파트상, 우수 팀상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도 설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길 고객의 고객이 우리의 고객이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마음에 와닿지가 않았지만 저는 에이아이 면접을 응시하는 지원자들을 만족을 시켰을 때 비로소 인사 담당자들이 만족을 하는 것을 보았기에 지금은 저도 고객의 고객이 우리의 고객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고객을 만족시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우리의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그들이 하는 질문에서 근본적으로 원하는 것을 찾고 그들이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 먼저 제안을 해줌으로써 진정한 가치를 전달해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는 씨이오가 없는 경영을 하시며 모두가 사장인 것처럼 일을 하라고 하시는데요. 그래서 저도 사장인 것처럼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발표를 준비하면서 제가 사장이라고 생각하고 사람이 답이다 라는 슬로건에 대해 생각을 해보았더니 사장님에게 사람은 마이다스 아이티의 구성원들이었지만 저의 사람은 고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객이 답이다 라는 슬로건을 생각을 하게 되었고 앞으로도 고객들과 소통하며 그들에게 좋은 경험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지원자들이 에이아이 면접을 먼저 찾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물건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포클레인으로 알고 있는데요. 사실은 포클레인은, 사실은 포클레인은 프랑스계의 회사 이름입니다. 굴삭기가 일반적으로 포클레인으로 고유명사가 되어 불리듯이 인사라는 글자도 얼마 지나지 않으면 마이다스 아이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인사를 시작하는 채용이지만 모든 대한민국의 인사팀에서는 인사의 시작부터 끝까지 마이다스 아이티가 만드는 플랫폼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상황을 보면 그렇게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며 인사가 곧 마이다스 아이티가 될 때까지 모든 인사는 마이다스 아이티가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네, 피피티 제작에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에이아이 면접 무엇이든 물어봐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번 칭찬해 주시고 이번 발표를 준비할 수 있게 많은 배려를 해주신 조혜용 파트장님과 저를 믿어주시는 남공계용 팀장님에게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